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저희 어머니 집에서 촬영했었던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태현 씨 아내 강은조입니다.
여기는 저희 집입니다.
헷세드 반갑습니다.
헷세드 반갑습니다.
저에게 집이란 품입니다. 아이들이 엄마 품이나 아빠 품에 안길 때 안정감을 느끼고 부부나 연인 사이에서도 서로의 품에 안길 때 편안함을 느끼잖아요. 집은 저에게 그런 안정감과 편안함을 주는 곳인 것 같아요. 저희 아파트는 더샵 송도 아크베이라고 하는데요. 더샵 송도 아크베이는 장점이 진짜 많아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반한 거는 예쁜 view를 가졌다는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수, 바다, 인천대교, 그리고 골프장, city view까지 모든 것을 다 아우르고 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거실에 나와서 창밖을 보면 가슴이 뻥 뚫리고 행복해져요. 특히 노을이 질 때가 정말 아름답거든요. 노을의 색깔은 매일매일 다르고 구름의 모양도 항상 변하잖아요. 그래서 같은 view를 보고 있지만 매일 다른 view를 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을 꼽자면 커뮤니티 시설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요즘 짓는 신축 아파트들이 다 커뮤니티들은 잘 되어 있는데 아크베이는 이제 호수와 바다를 바라보며 수영할 수 있는 인피니트 풀과 서쪽 하늘로 넘어가는 노을을 바라보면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사 층 옥상 놀이터는 아크베이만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크베이의 마지막 장점을 꼽자면 아크베이는 커튼월룩으로 지어진 건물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통창이면서도 창문이 활짝 다 열려요. 양쪽 창문을 열면 맞바람이 쳐가지고요. 환기도 잘 되고 또 여름에는 엄청 시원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집의 인테리어의 핵심은 클린 인테리어입니다.
저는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고 여백에서 오는 아름다움을 지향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아일랜드 식탁이나 또 세면대 위, 화장대 위, 뭐 신발장 등에 최대한 물건을 두지 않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면 짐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최대한 수납 공간을 활용해서 짐을 잘 정돈해 놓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렇게 깨끗함을 유지하고 살고 있습니다. 여기가 다 수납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아일랜드 식탁 앞쪽과 뒤쪽도 다 수납 공간이고요. 지금 죽은 공간 하나 없이 모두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팬트리가 있는데 원래 있던 기존 팬트리로는 부족해서 팬트리를 저희가 더 추가로 만들어서 짐을 수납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부부 침실이고요. 저희 침실에는 메인 등이 없어요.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저는 이제 쉼에 포커스를 맞춰서 꾸민 곳이고요. 어거스트 침대 다크 그린 색상을 선택한 이유도 조도를 좀 낮춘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생각해서 선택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사이즈가 패밀리 사이즈예요. 저희가 처음 어거스트 침대를 구매하려고 했을 때는 슈퍼 싱글 침대 두 개를 붙여놓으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이 구매하는 과정에서 제가 셋째를 임신한 <laughs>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침대 사이즈를 좀 더 큰 걸 구매하고 싶어서 패밀리 사이즈로 변경을 했고요. 근데 헤드를 보시면 마치 슈퍼 싱글을 두 개를 붙여놓은 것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던 디자인을 얻으면서도 침대 사이즈는 더 커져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침대가 저상 침대예요. 저는 사실 신혼 때부터 저상 침대를 선호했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바닥이랑 침대가 너무 높으면 저는 약간 불안감이 생기더라고요. 또 아이랑 함께 잘 공간이다 보니까 높은 침대보다는 낮은 침대가 좋아서 이 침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촬영을 위해서 예쁘게 꾸며놓는다고 이렇게 이불 덮어놨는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이불만 덮고서 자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추위를 많이 타는데 지금 또 임신까지 한 상태라서요. 이제 아이들은 밤에 덥다고 에어컨을 꼭 켜, 켜고 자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두꺼운 이불을 덮고 자는데 이 매트리스는 시원해서 아이들은 시원하게 잘 수 있고 저는 이불을 덮고 또 따뜻하게 잘 수 있다는 점이 장점 같습니다. 여기는 저희 집 서재고요. 알파룸이에요. 알파룸이었던 공간을 이렇게 어, 여기가 가벽이라서 터서 활용할 수도 있는데 저희 집은 이제 가족이 많다 보니까 트지 않고 여기를 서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벽면 책장을 보시면 아이들이 받아온 상장이나 메달들을 이렇게 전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걸 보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행에서 모은 마그넷이에요. 제 취미가 여행이거든요. 여행에서 행복했던 기억들을 추억하고자 모으기 시작했고요. 이쪽 칠판에 있는 게 아시아 대륙, 그리고 이쪽 칠판에 있는 게 아메리카 대륙, 그리고 이쪽 칠판에 있는 게 유럽, 오세아니아, 아프리카, 그리고 중동 지역까지 모아놓은 것들이에요. 여행을 하고 오면 그게 삶의 원동력이 되어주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손님들이 오시면 다들 딸방 아니냐고 오해를 많이 하시는 저희 아들 방입니다. 저희 아들이 섬세하고 귀엽고 아기자기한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들 취향에 맞춰서 맞춤 가구랑 소품들을 활용해서 이렇게 꾸며봤고요. 그리고 저희 아들이 파스텔 핑크 톤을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그래서 헤세드의 라이트 핑크 베개로 꾸며줬습니다. 아들 방은 맞춤 가구로 꾸며놨기 때문에 따로 헤세드 프레임을 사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이 매트리스의 장점을 포기할 수 없어서 매트리스는 헤세드 제품으로 넣었고요. 딸방도 마찬가지로 헤세드 침대 프레임은 아니지만 매트리스를 구매해서 설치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특별한 게 있는데요. 아들도 저를 닮아가지고 여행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희 아들이 다녀온 국내 여행지들을 스티커를 붙여서 완성하고 있는 국내 여행지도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강원도, 경기도, 충청북도는 다 채웠어요. 이제 아래 남은 부분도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소파는 피넛 소파 라이트 핑크 색상이고요. 저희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일단 저희 집이 view가 좋잖아요. 그래서 헤드레스트가 굉장히 낮아서 view에 간섭을 하나도 주지 않아서 선택하게 됐거든요. 막상 실제로 제품을 받아보니까 장점이 더 많은 제품이었어요. 헤드레스트가 자유자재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헤드레스트를 반대편으로 옮기면 바깥의 view를 바라보고 앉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예 헤드레스트를 아래에 내려놓으면 이게 성인 한 명이 눕기에도 충분한 침대로 변신을 하거든요. 아직 저희 아이들이 저랑 자는 거를 선호해서 부부 침실에서 아이들 두 명과 제가 자면은 신랑은 여기에서 <laughs> 자고 있어요. 근데 얼마나 편안한지 아침마다 저한테 자랑을 하는 거예요. 아, 나는 침대 필요 없다고, 여기가 너무 <laughs> 좋다고. 그래서 신랑이 침대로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파에서 잠을 많이 자는데 우선은 거실이 통풍이 잘 돼서 밤에 여기서 창문 다 열고 자면 정말 시원하거든요. 근데 일반 소파랑 다르게 헷세드 특유의 재질 때문인지 오랫동안 한 자세로 누워 있어도 살결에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으로 잘 수가 있어요. 꺼짐 현상도 없어갖고 굉장히 편안하게 매일매일 꿀잠을 자고 있습니다. 허리도 굉장히 편안하고요. 장시간 자는 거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이 오히려 웬만한 침대보다도 더 편안한 제품입니다. 저희 집 소파랑 침대는 저와 와이프가 각자 골랐는데요. 소파는 제가 고르고 침대는 와이프가 골랐어요. 제가 소파를 이런 화사한 컬러로 결정하게 된 이유가 거실에서는 다 같이 좀 대화도 많이 하고 좀 더 즐겁게 지낼 수 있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서 일부러 화사한 색깔을 좀 골라봤습니다.
어, 안방을 다크 그린 색상으로 선택한 이유는요. 부부침실은 쉼이라는 컨셉에 초점을 맞춰서 꾸몄거든요. 그래서 다크 그린의 차분한 느낌이 제가 추구하는 부부침실의 컨셉과 잘 어울려서 선택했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말한 것처럼 안방은 차분한 느낌이고 거실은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헷세드를 선택한 게 굉장히 좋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기존 어, 다른 가구를 썼을 때는 이런 화사한 색상이나 안방처럼 차분한 색상을 찾기가 쉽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헷세드에는 마침 화사한 색상도 있고 차분한 색상도 있어서 집 인테리어 하기에 굉장히 좋았습니다. 헷세드 구매를 고민하신다면 만약에 그 고민의 이유 중에 하나가 색상이라면 색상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막상 들어오면은 집안 분위기랑 굉장히 다 잘 어울릴 거예요. 이 헷세드 제품만 혼자 색상이 유별이 튄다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고민이 만약에 가격이시라면은 이게 오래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헷세드 제품을 이제 고가로 구매를 했을 때 절대 실패는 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지금 저희 집, 부모님 집, 동생 집에 헷세드가 다 들어왔는데 다 너무 잘 어울립니다. 집안이랑. 그래서 절대 그 금액만큼 그 금액에 대비해서 실패했다는 느낌은 절대 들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헷세드의 또 하나의 장점이 저희 집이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와요. 그래서 이 소파 색상이랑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채광이 많이 들어오는 집에서는 색상 고민은 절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머, 엄마 아빠, 어, 이렇게 헷세드에서 기회를 줘서 어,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음, 평소에는 말하지 못하는 것들을 이번 자리를 빌어서 좀 얘기해 볼게요. 저희 부모님은 다른 여느 부모님들과 같이 주어진 환경 속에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분이서 항상 어, 친구처럼 화목하게 지내시고 그런 모습 보면서 저도 아, 엄마 아빠처럼 계속 이제 와이프랑 즐겁게 지내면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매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엄마 아빠를 굉장히 존경하는 모습 중에 하나가 어, 가정적인 모습도 있지만 사회에 이바지하는 모습도 제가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평소에 표현은 많이 못하지만 엄마 아빠 굉장히 많이 사랑합니다. 항상 좋은 집에서 앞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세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아, 어, 어머니 아버지는 못하겠다.